아! 뭐야! 대박 소름 돋는 거! 지금 7시 2분인데 오늘 7월 2일임. 어떤? 여러분 어쩐 일이세요? 왜 7월 2일 7시 3분에 저를 만나러 왔죠?
오늘은 2월 32일이다. 7월은
꽃이 그 자리에 있기에 보러 왔소.
왜 이러는 거야?
오늘도 인기구나 똥개야.
왜 이래 왜 이래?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진짜로. 아니 근데 파리 지옥도 참 불쌍하다. 왜냐면 걔는 식인을 해야지만 사는 그런 생물인 거잖아요? 근데 파리 지옥을 어떻게 알아? 님들 파리 지옥임? <laughs> 물어본 거 대답해주면 인정을 안 하장 깨롱. <laughs> 아니 깨롱 좀 그만 쓰삼! 내 건데! 나만 쓰는 건데 왜 쓰는 거 깨롱?
근데 면전에 대놓고 자기 마음에 안 드냐고 하는 건 예의가 아니에요라.
<laughs> 전라도 사투리라고. 근데 진짜 놀라운 사실. 저는 전라도에 가본 적이 없어요. 전라도 사람처럼 느꼈다고? 진짜로? 현재 전라도 사람인데 이거 안 쓴다 깨롱. <laughs> 이거 중독됐다 깨롱 좆대. <laughs> 아니 근데 제가 말투가 맨날 바뀌어요. 왜 이럴까요? 이게 또 이렇게 천천히 말할 때도 있고 빨리 말할 때도 있고 약간 맨날 바뀌는 것 같아. 뭔가 인격이 많죠. <laughs>
시바 깨롱 입에 깨롱이 붙었다 깨롱 인생 망해 깨롱.
망했다! 망했다! 리사님의 내면이 불안정해서 그런 거 아닐까요? 그런가? 내가 내면이 불안정한가 그런가? 심리 테스트 해보자고요? 저 심리 테스트 해주세요. 내가 나무 그려볼게. 어때요? 정상인가요?
싹해다.
사페라고? 뿌리가 없고 잔가지가 없으며 이 표현이 구체적이지 않아요. 나무의 뿌리가 짧아서 자존감이 낮은 것 같아요. 네?
행복한 무용이와 리사를 그려보세요.
해먹가 뭐야 리사? 아 제가 진짜 진지하게 그려봄. 풉스를 그려달라고요? <laughs> 99% 확률로 사페네요! <laughs> 옷은 왜 안 입으셨나요? 여러분 그거 아시는가요? 인간은 원래 옷을 안 입었답니다. 근데 인간이 어쩌다 옷을 입게 된 걸까? 아, 추워서 그런 거고. 아 근데 아니다. 아니 저 옛날에 이거 약간 양심 고백인데 그 카페 관리할 사람 한 명 더 그 매니저님이 찾아가지고 제가 솔선수범 나갔어서 제가 할게요
리사야 너도 카페.
괘씸할년.
해서 아 그러면 관리 잘하셔야 됩니다 했는데 내가 관리를 아무것도 못하고 <laughs> 나는 카페 매니저만 받았고 관리 나 한 게 없어 솔직히 말해. 아무것도 없어. 내가 한 거는 그냥 약간 그래 약간 칭호만 달아놨어.
이 새끼 칭호만 달았네.
그니까 한다고 하지 말던가. 몰라 그때는 뭔가 으쌰으쌰 하고 싶은 그런 게 있었나 봐. 나 그냥 칼에 달고 싶었나 봐. 그니까 자리가 사람을 만든다고 했는데 아리사는 그게 아니었나 봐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카페 하면서 한 게 그 카페 탐방하면서 내 맘에 안 드는 사진 올린 사람들, 그런 사람들 1일 밴 때리기 약간 이런 거.
<laughs> 그런 거만. <laughs> 관리자면 카페 성배를 볼 수 있나요? 뭘로? 아, 확인을 안 해봤어. 아마 뭐 99대 1 이러지 않을까? <laughs> 1이 S다라고? 저 여고생이단 깨롱? 그 여고생은 깨롱 말도 안 써요 이 사람아. 에? 요즘 여고생들 다 저런 말투 쓴다 깨롱. <laughs> 여고생 망했네. 근데 제가 약간 요즘 MZ 말투로 해볼까요? 이제 인사도 만약 안녕하세요 하면 hi 킥킥. 나 오늘 로제 먹음 킥킥. 나 근데 킥킥 일부러 두 개 쓰는데?
MZ라고 어필하려고 자기 평소 같은데?
킥킥. 나 이거 좋아하는데. 내 친구랑 실제로 한 카톡 보여줄까? 나 완전 그냥 지금 난리 나.
진짜 무서운 건 다 나이 먹어서 진짜 풀피들이 어떤 말투 쓰는지 아무도 모르는 상태란 거임.
맞긴 해. 제 말투 보여줄게요. 나 완전 여자임. 어때? 일시 안에 답장 있어. 다른 거 보여줄게. 다른 거. 아니라고. 나 그러면 주고받은 거 보여줄게.
에휴, 늙어서 익명 캡처 기능도 못 써서 저렇게 자르네.
주고받은 거. <laughs> 아니라고 지금 썼다고!
근데 이런 거 보여주면서 인정받으려고 하는 게 너무 짜쳐요라는 나쁜 말은
아니 기다려봐 기다려봐. <laughs>
주는 거예요? 아우 단답 충생키 저기에 뭐라고 답해야 됨.
이런 말투 어때? 다른 것도 있어! 기다려봐. 기다려봐. 없나? <laughs> 아니 최근에 카톡을 안 했나?
리사야 이.
아니야 또 있어!
깨롱.
비자가 진짜야 진짜. 그니까 얘가 이제 서울 올라온다고 했어. 응응.
정답 백룡현.
나 진짜 죽어버릴게. 진짜? 나 행복해서 죽어버릴게. 해가지고 아 진짜 갈게 해서 끼액! 이렇게 한. 끼액은 좀 여고생 같다고. <laughs> 그치? <laughs> 진짜 good good. 아! Good good은 근데 여러분 쓰지 않음? 이런 거 <laughs> 쓰잖아. Good good. 이런 거 나 이거 쓰는데? 그거 우리 회사 부장사님이 진짜한테 문자로 난리더라. 아 잠깐만 근데 이게 더 올드함 인정?
그거 우리 회사 부사장.
약간 젊은 척 하는 느낌이고 good이 약간 젊은 애가 나이 많은 그런 거 쓰는 느낌?
사장님이 요즘에 따라 하는 것 같아요. 진짜 good good 크크.
엄지까지 양손에 엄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좀 약간 여고생 같지? 리사야 MZ는 큐큐큐큐큐 아 큐큐큐큐 Like a magnetic 큐큐큐큐큐 이거?
아리사 MZ는 규규규 이응지읒.
15년 전 여고생 같아요. 반사. 그 나이 처먹고 여고생 타령 good good? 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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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 근데 MZ가 뭔데? 왜 늙은 사람이랑 젊은 사람을 반을 가르는데? 아 근데 저 여러분 내일 뭐 하세요? 출근한다고요?